대단한 세계사 대세 이희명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인류가 박멸했던 전염병 천연두 이야기부터 시작해서 인류를 괴롭혔던 몇 가지 전염병들을 역사 속에서 간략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천연두는요, 1980년 세계보건기구에서 천연두가 근절됐다, 이렇게 인류에서 근절됐다라고 선언을 했는데 42년이 지난 지금에 와서 원숭이 두창이라는 형태로 다시 고개를 쳐들고 있습니다. 많이들 아시겠지만 이 두창이라는 용어가 천연두를 뜻하는 거예요. 이 천연두가 두창 바이러스에 의한 그런 병이거든요. 우리나라에서는 과거 천연두를 마마라고도 부르고 두창이라고도 불렀습니다. 실록에 두창이라는 용어도 많이 나오고요. 천연두는 인류 역사상 가장 많은 사망자를 낸 그런 전염병으로 또 알려져 있습니다. 흑사병이나 또는 뭐 콜레라나 또 코로나처럼 어떤 그 한 세기를 이렇게 확 유행했다가 사라진 게 아니라 1000년 넘게 천연두는 유행과 또 소강 상태를 이렇게 반복하면서 각지에서 많은 사상자를 냈던 그러한 병이었습니다. 우리나라 얘기 잠깐 해볼게요. 세계사지만 잠깐 한국사로 돌아와서 우리나라도 이 왕실 이야기, 실록 속에서 좀 이 두창 이야기를 좀 보자면 숙종 때 이야기가 좀 많이 나오는데 숙종도 천연두에 걸렸었고요. 숙종의 부인 왕비였던 인경왕후가 천연두로 사망을 하게 됩니다. 숙종 본인도 천연두를 앓고 이제 낫기는 했는데 천연두를 앓는 과정에서 많이 아파하니까 그의 어머니 대비마마가 무당을 불렀어요. 무당을 불러서 이 막래라는 무당이 와서 이 숙종의 병환을 치료하기 위해선 대비마마가 아주 찬물로 목욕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laughs> 건의를 한 거예요. 무당이 그러니까 대비마마가 명성대비인데 찬물로 아들의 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무당의 말을 듣고 찬물로 목욕을 했는데 그 길로 아프기 시작합니다. 찬물 목욕이 뭐가 잘못됐는지 그 뒤로 시름시름 앓다가 오히려 명성 대비가 죽게 되고 숙종은 뭐 병이 치료가 됐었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정조가 천연두에 걸리는데요. 정조 때에는 정조의 왕비인 효의왕후가 천연두에 걸렸습니다. 효의왕후가 간택이 되어 정조와 혼인을 하기 위해 궁궐에 들어와서 갑자기 천연두에 걸린 겁니다. 치료는 됐는데 얼굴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곰보, 그 흉터가 많이 생겨버린 겁니다. 그래서 왕비인데 결혼을 해야 되는데 들어오자마자 갑자기 얼굴이 그렇게 되는 일이 터졌고요. 뭐 정조도 천연두에 걸리긴 했으나 치료는 잘 됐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한국전쟁 당시에 천연두가 크게 유행을 했었습니다. 전쟁 중이었던 1951년에 천연두가 대유행을 해서요, 무려 4만 명 정도가 천연두에 감염이 됐었고 그 중에 1200명이 죽음에 이르게 됐었습니다. 그랬는데 다행히도 전쟁이 끝나고 나서는 천연두가 확 감소를 했고요. 1960년에 3명의 환자가 발병한 이후 우리나라에서는 천연두가 발병되지 않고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 얘기 이렇게 잠깐 살펴봤고요. 중국 얘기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같은 경우도 역시 천연두가 유행과 소강을 반복을 했었는데요. 특히 청나라 때 천연두가 유행을 많이 했었습니다. 청나라를 세운 그 민족이 만주족이잖아요. 여진족이기도 하고요. 이 여진족, 만주족이 청나라를 세웠는데 이 만주족 사람들은 천연두에 대한 어떤 면역력이 없었습니다. 이 균을 경험해 보지 못했기 때문에 중국에 들어와서 천연두로 인해서 여진족들이, 만주족들이 많이 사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천연두 때문에 청나라 초기에 이걸 되게 조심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도 있고요. 청나라 초반기인 순치제 때 이 순치제가 베이징을 점령하는 그런 황제인데요. 이 순치제는요, 본인도 천연두에 걸렸고 숙부, 사촌들이 왕창, 이 왕족들이 황족들이 다 같이 천연두에 걸렸었습니다. 그 중에 또 일부는 죽기도 했고요. 일본에서도 천연두는 또 유행을 했었습니다. 천연두가 일본에서도 뭐 유행과 소강을 반복을 했는데 우리에게 많이 알려진 메이지 덴노도 천연두에 걸렸었습니다. 제가 이 일본사 시작할 때 덴노라는 명칭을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 제가 또 어떤 또 일본사 영상 찍을 때 천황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또 일부 불편해 하시는 댓글을 달아주시더라고요. 잠깐 그러면 이제 말이 나왔으니까 여기서 뭐 주제에서 벗어나지만 잠깐 말씀을 드리자면은, 일본의 왕, 일왕이라고도 불러도 되고, 일본의 왕을 또 천황이라고도 불러도 되고, 근데 공식적으로 지금 학생들 교과서에 다 천황으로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일본에서 공식적으로 7세기 이후에는 다 천황이라는 명칭을 공식적으로 썼고, 이게 학술적인 공통된 그 고유 명사처럼 활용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과거에는 교과서, 세계사 교과서에 일왕으로 썼다가 지금은 다 천황으로 세계사 교과서, 동아시아사 교과서엔 다 바꿔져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중국 황제 또 로마 황제 다 황제라고 부르잖아요. 그래서 그 지역에서 그 나라에서 썼던 고유 명사를 우리나라에서도 학술적으로 쓰고 있는 거라서 저도 천황이라고 뭐 가끔 이제 표현을 하는데, 또 우리 민족 정서상 이걸 또 불편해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또 제가 일왕이라고 하면요, 여기에 대해서도 또 말이 나옵니다. 여기에 대해서도 역사를 하는 사람이 공식적으로 천황을 써야지 왜 일왕이라고 하느냐, 민족적 컴플렉스 있는 거 아니냐, 또 이렇게 표현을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왕, 천황 다 불편하시면 거기에서 사용하는 덴노라는 표현을 쓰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어찌됐든 자, 좀 제가 주제에서 벗어나서 좀 급발진했는데, 일단 이 메이지 덴노, 메이지 유신을 추진했던 그런 왕이었죠. 이 메이지 덴노도 어린 시절에 천연두를 심하게 앓았었습니다. 심지어 이 메이지 덴노의 아버지였던 고메이 덴노는 이 천연두로 죽었어요. 그리고 메이지 덴노도 이 천연두를 심하게 앓아서 얼굴에 또 흉터가 생겼었습니다. 이제 유럽으로 가서 유럽 속에서의 천연두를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럽에서도 역시 천연두가 유행과 소강을 반복을 했는데 천연두에 걸렸던 많은 인물들 중에서 기억나는 유명한 인물 한두 명만 좀 말씀을 드리면 대표적으로 엘리자베스 1세 영국 여왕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엘리자베스 1세 같은 경우는 즉위 초창기에 천연두에 걸렸고요. 물론 치료는 했는데 얼굴에 흉터가 남았습니다. 그래서 엘리자베스 1세 여왕은 이 흉터를 가리기 위해 화장을 짙게 했었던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소련 같은 경우 스탈린도 있습니다. 스탈린도 천연두에 걸렸는데요. 역시 얼굴에 흉터가 남았어요. 근데 스탈린은 현대사에서 활동을 했기 때문에 많은 사진이 찍혔겠죠. 그래서 소련은 국가 차원에서 스탈린 얼굴 속에서 혹시 이 흉터가, 천연두 흉터가 나오는 경우 사진을 전부 다 국가 차원에서 보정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오랜 기간 인류를 괴롭혔던 천연두에 대해 인류도 맞서려고 노력을 했었습니다. 천연두에 맞서는 인류의 노력 대표적인 게 종두라는 예방접종이었죠. 자, 종두. 많은 분들은 또 우두라고도 부르는데요. 사실은 종두가 정확하고요. 종두는 우두를 이용한 예방접종입니다. 그렇다면 우두가 뭐냐 이거죠. 우두는요, 소의 이 두창인 겁니다. 소 우자에 두창 할 때 그 두입니다. 그래서 간단히 소 두창이 우두인 거예요. 원숭이 두창 있듯 소 두창이 있는 건데요. 그런데 인류가 이걸 알게 됩니다. 소 두창이 사람 몸에 들어가면 작은 흉터만 남기고 오히려 사람 몸에 천연두에 저항할 수 있는 그런 면역력을 키워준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소 두창균을 이렇게 흉터가 생겨도 잘 안 보이는 어깨 같은데 맞추는 거예요. 그러면 어깨에 작은 흉터만 남고 천연두에 대한 면역력이 강해지는 그런 효과를 얻을 수 있었던 것이죠. 이렇게 하는 예방접종이 바로 종두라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국가별로 종두를 법적으로 막 시행하는 등 많은 노력을 했었고요. 또 미국과 소련 등 선진국 차원에서 세계적으로 이 천연두균을 박멸하기 위한 노력을 합니다. 철저한 관리를 해서요. 1977년에 한 명이 발명을 하고 1978년에 한 명이 사망을 하는 것을 끝으로 천연두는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1980년 세계보건기구에서 천연두가 박멸됐다, 섬멸됐다 선언을 했고요. 그 후에도 예방접종은 진행이 계속됐는데 1998년을 끝으로 천연두 예방접종은 또 아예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앞에서도 말씀드렸듯 이렇게 박멸된 줄 알았던 이 두창 바이러스가 원숭이 두창 형태로 인류에게 다시 등장을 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자, 천연두에 대해서 이 정도 말씀드리고 그 다음 무서운 질병들 몇 개 볼게요. 페스트도 있고 스페인 독감도 있고 콜레라도 있는데 먼저 페스트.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이 페스트가 유럽에서 14세기에 엄청나게 유행을 합니다. 당시 뭐 유럽 인구의 숫자나 또 사망자 숫자 이런 것들이 정확히 통계가 나와 있진 않지만 추정으로는 당시 약 2,500만 명이 유럽에서 이 페스트로 죽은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고요. 당시 그 숫자는 유럽 전체 인구의 한 3분의 1 정도 되는 그러한 숫자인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 페스트를 우리가 흑사병이라고도 부르는데 왜 흑사병이라고 부르냐면요. 사람이 죽어갈 때에 검은 반점이 막 생기면서 죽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검게 변하면서 죽는다 하여 흑사병이라고 부르게 된 것이죠. 흑사병이 유럽에 전파된 경로는 뭐 몽골인들이 전투 중에 흑사병으로 죽은 사람의 시신을 쏴서 던져서 성 안에 넣어서 흑사병을 퍼뜨렸다라는 이야기도 있고, 또 베네치아 상인들이 무역을 하는 과정에서 흑사병을 유럽에 전하게 되었다라는 설도 있는데 뭐 모든 것이 확정적이지는 않습니다. 아무튼 이런 경로로 흑사병이 유럽에 들어가게 된 것이고요. 문제는 유럽 사회가 당시 이 병이 확 퍼지게 되는 그런 환경에 있었다는 겁니다. 14세기 유럽은요, 중세 도시가 막 발달을 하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성을 축조하고 또 도시가 만들어지고 했는데 일단은 이 성 안이 환기가 잘 안 되는 구조였습니다. 두꺼운 성벽 안에 또 복잡한 구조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성 안에서 사는 사람들도 이 병이 쉽게 전염이 되는 상황이었고요. 그 다음에 도시가 형성이 됐는데 이 성곽 안에 모여서 사는 이 도시민들이 작은 도시 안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 살다 보니까 또 전염이 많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특히 이때 형성된 도시는 위생 상태가 엉망이었어요. 뭐 하수도 시설 이런 거 제대로 갖춰지지 않고 사람만 많은 상황이었습니다. 이들은 음식을 먹으면 음식물 쓰레기 아무렇게 버리기도 마련이고, 그 다음에 배설물도 하수도가 제대로 돼 있지 않기 때문에 악취가 진동하는 그런 위생이 아주 안 되어 있는 곳에서 사람들이 모여 살았습니다. 심지어 그 안에서 가축도 키워요. 그럼 가축의 또 배설물 이런 것들 때문에 위생 상태 안 좋았겠죠. 이렇게 위생이 아주 안 좋은 좁은 도시 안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 살다가 전염병이 확 퍼지게 된 것이었습니다. 이 흑사병은 박멸되지 않았어요. 오늘날도 여전히 존재하고 있고요. 뭐 야생 자연 환경 속에서 존재를 하고 있으며, 개발도상국 같이 좀 위생 상태가 안 좋은 국가에서 이 흑사병이 간혹 일어나고요. 미국같이 뭐 이렇게 위생이 잘 발달한 나라에서도, 선진국에서도 흑사병은 간혹 등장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우리나라에서는 흑사병이 한동안 나오진 않고 있긴 합니다. 자, 흑사병 다음으로 또 간단히 말씀드릴 게 스페인 독감이 있습니다. 이 스페인 독감은 1918년에 발병을 했는데 말 그대로 독감이에요. 그런데 이 독감에 왜 스페인이라는 이름이 붙었을까라는 것이죠. 1918년이면요, 1차 세계대전 중이었습니다. 1차 세계대전 이제 말미인데, 이 1차 세계대전 과정에서요, 전쟁을 하는 유럽의 각국은 전쟁 때문에 각자 이 정보통신에 대한 통제와 관리가 아주 심했습니다. 그런데 스페인은 당시 중립국이었어요. 그래서 이 정보나 통신에 대한 통제를 제대로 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오히려 스페인 안에서 독감이 유행할 때, 자, 우리나라의 독감이 발생하고 유행하고 있다라는 것을 많이 공개를 했었죠. 정보를 공유를 하기도 했고요. 그러다 보니 유럽에서 독감이 똑같이 유행을 했는데, 유럽 전쟁을 하는 다른 나라들은 전쟁 중이니까 정보가 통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스페인에서 나오는 정보만 듣고, 아, 저 독감이 스페인에서 생겨났나 보다, 이렇게 인식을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스페인 독감이라는 스페인 입장에서는 몹시 불쾌한 명칭이 생겨버렸던 것이죠. 이 스페인 독감이 얼마나 무서웠냐면요, 당시 세계 인구를 한 18억 명 정도로 추정을 하는데 그 중에 6억 명 정도가 스페인 독감에 걸렸답니다. 3분의 1 정도가 걸린 것이죠. 굉장한 전파력, 전염력이었고요. 그리고 그 중에서 한 5천만 명 정도가 이 독감으로 사망한 것으로 추정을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14만 명이 당시 이 스페인 독감으로 사망한 것으로 추정을 하는데요. 1차 세계대전 속에서의 사망자가 800만 명 정도이니 이 전쟁으로 죽은 사람들보다 독감으로 죽은 사람들이 훨씬 많은 그런 상황이었던 거죠. 자, 어찌됐든 1918년에 이 독감이 유행하는 과정 속에서 1차 세계대전은 종전이 됩니다. 끝이 나고요. 각국은요, 이 독감의 유행을 막기 위해서 예방접종, 백신을 막 개발하려고 노력을 하고, 그 다음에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하는 국가들이 많이 생깁니다. 뭐 러시아, 영국, 프랑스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하는데, 이런 모습이 오늘날 코로나에 대응하는 우리 인류의 모습과 또 동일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간단하게 살펴볼 질병이 콜레라가 되겠습니다. 이 콜레라는요, 오염된 물과 오염된 음식으로 전파가 되는 그런 병이에요. 철저히 위생과 관련된 그런 병이죠. 이 콜레라는요, 19세기 영국에서 크게 유행합니다. 19세기 영국은 산업혁명이 한창 발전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산업혁명이 발전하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도시에 몰려들었죠. 노동자가 되기도 하고 산업에 진출해서 막 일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도시 인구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는데, 문제는 이 영국의 도시들이 그들을 수용할 주택을 제대로 공급하지 못했고 하수도 시설도 제대로 설치하지 못했습니다. 이러니 당연히 빈민이 넘쳐났고 위생 상태가 안 좋았겠죠. 이런 상황에서 콜레라가 대유행을 했었던 겁니다. 콜레라가 유행하자 영국은 공중위생법 또 공공의료법 등을 만들어서 이것들을 대처해 나갑니다. 오늘날도요, 사실은 위생관리가 잘 되어 있는 나라들, 뭐 흔히 말하는 선진국 안에서는 콜레라를 거의 볼 수가 없습니다. 근데 문제는 개발도상국 또는 막 그 위생 상태가 안 좋은 그런 후진 국가에서는 여전히 콜레라가 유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최근 코로나도 재확산되고 원숭이 두창도 문제가 되고 있고 해서 생각난 김에 인류 속에서 전염병 이야기 간단히 말씀드려 봤습니다.